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예레미야 오십 장 제목 싸움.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사 절. 역사 상식. 성경에서 바벨론, 즉 바빌로니아는 나라 이름을, 갈대아는 민족의 이름을 뜻합니다. 창세기 십 장에 바벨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기원전 십팔 세기 함무라비 왕 때 전성기를 이루었다가 철기로 무장한 성경상의 헷족, 즉 히타이트족에게 멸망한 나라가 바빌로니아인데 그것을 고대 바빌로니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에 시작되어 기원전 육백팔 년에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중동의 패권자로 등장한 나라도 바빌로니아입니다. 그것을 신바빌로니아 또는 바빌로니아 제국이라고 부릅니다. 다니엘과 유다 백성이 끌려간 나라가 바로 이 나라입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 제국을 지배했던 사람은 대부분이 아브라함의 고향이자 오늘날의 이라크의 남쪽에 위치한 갈대아 출신이었기 때문에 갈대아는 바빌로니아와 동의어로 사용되곤 합니다. 여호와와 싸움. 예레미야 오십, 오십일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포함한 사십육에서 사십구 장에 등장하는 나라들을 심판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사용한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자신들이 심판의 도구일 뿐임을 겸손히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정복욕을 채우기 위해 잔혹한 정복전쟁을 벌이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고 없이 심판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진 말에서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라, 이르라 라는 다섯 개의 명령형 동사를 사용하여 바벨론을 심판하는 일을 바벨론에게 미리 알려주심으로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여호와를 대항하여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심판의 망치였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싸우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태도이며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무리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싸우심. 바벨론은 여호와와 싸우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떼이자 흩어진 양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때에 당신의 양떼인 하나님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돌아오는 길을 눈물로 적실 것입니다. 이 눈물은 이전과는 다른 자신들의 죄를 깊이 회개하는 눈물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학대받을 때 그들의 구원자이신 강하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그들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싸울 때 이기시지 못할 무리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기도. 하나님과 싸우지 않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께 회개의 눈물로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